여러 오명과 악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비난 여론을 일으킨 논란은 무엇이며 제주도는 어떤 대책을 내놓았는지 뉴스에서 전해드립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제주하면 바가지를 떠올릴 정도로 관광도시 제주의 이미지가 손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제주의 한 음식점에서 비계만 가득한 흑돼지를 판매했다는 온라인 게시글에서 시작된 이른바 비계 삼겹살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어진 논란은 평상갑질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 게시글에서 제주의 한 해수욕장에서 육만 원을 주고 평상을 빌렸는데 평상 대여 업체 측이 자신들과 연관된 업체의 음식이 아니라며 배달 음식을 먹지 못하게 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여러 대책에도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주바다 바로 앞에서 해산물을 파는 영업장에서 한 유튜버가 올린 영상에 따르면 오만 원어치 해산물이 지나치게 적다는 바가지 비판이 있었습니다. 결국 제주시가 위법 행위가 없는지 단속에 나섰습니다. 점검해보니 문제의 상인들은 절대보전지역인 공유수면에서 허가도 받지 않고 삼십삼 년간 영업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해당하는 위법 행위입니다. 해녀 세 명을 포함해 열일곱 명이 근무조를 나눠서 장사했으며 소라와 해삼, 멍게 등에는 원산지 표시도 하지 않았습니다. 원산지 미표시에 대한 과태료 처분 계획과 공유수면, 점사용에 대한 자진 철거 안내가 이루어졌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제주 대신 해외를 가겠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으며 실제 제주를 찾는 내국인 관광객 수도 줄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제주를 방문한 내국인 관광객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지난 오월 제주도는 관광대혁신을 선언했습니다. 최근에는 도내 지정 해수욕장 열두 곳 가운데 열 곳의 파라솔 대여 가격을 이만 원으로 내렸습니다. 지난 십오일 관광불편 신고센터도 문을 열었습니다. 관광민원 창구를 일원화해 관광객의 목소리에 빠르게 대응할 계획입니다. 불편을 겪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상식적이지 않은 관광업이나 사업을 하는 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도 함께 신고하자는 취지입니다. 제주를 여행하다가 바가지 가격, 불친절 등 불편한 일을 겪었을 땐 유선 전화나 큐알코드, 제주도 관광협회 홈페이지 센터 방문 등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센터는 제주공항과 항만 등에 설치돼 관광객들의 불편사항을 처리합니다. 다만 민간 차원의 계도에 그쳐 별다른 강제성이 없다는 점은 보완해야 할 과제로 꼽힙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